안녕하세요. 김종하TV의 <laughs> 김종하 인사드립니다. 오랜만에 여러분에게 인사드리는데 사실 여러분께서는 재밌을 수 있지만 실수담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. 누구냐? 대선배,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홍렬 선배한테 잘하려고 했다가 꼬여버린 꽈비 같은 실수담을 3탄을 엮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가 되나요?
네, 너무 기대가 돼요.
<laughs> 1탄은요, 옛날에 그 신인 때인데 아우 오래전 얘기죠. 그때 이제 종로에 이제 외국 영화인데 같이 보러 가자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간 거야. 종하야, 돈을 딱 주면서 표를 사와라. 그때 당시에 예매를 못했기 때문에 암표를 사야 돼요. 열심히 암표 파는 사람 뒤져가지고 딱 두 장을 딱 구해온 거예요. 빠른 시간 내에. 홍렬 형님이 아주 좋아가지고 쓸만하구만 그런 표정으로 딱 짓는 거예요. 난 그 표정이 너무 감사하고 기분 좋았어요. 선배한테 신임을 얻는다는 거 정말 좋잖아요. 영화관에 딱 들어갔는데 딱 들어가서 앉아보니까 저는 그 앞열의 왼쪽이고요, 형님은 뒷열의 끝좌석이야. <laughs> 서로 떨어져 있어. 커플들 다 빠지고 서로 떨어져 있는 걸 내가 사온 거예요. 그러니까 홍렬 형이 저 끝에서 이러려면 너랑 왜 왔냐 인마. <laughs> 이러려면 너랑 왜 왔어? 정말 그 잘하려고 했는데 아우 실수를 다 한 거예요. 영화는 형님하고 따로 이제 보고 나와서 개인적으로 홍렬 형님한테 만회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땡 온 거예요. 태국으로 코미디 연수를 떠난 거예요. 대선배님이랑 쭉 코미디언실 전부 연수로 떠난 거예요. 그때 이제 방 룸메이트가 다 선배 후배 선배 후배 이래가지고 조를 짰는데 홍렬이 형님하고 저하고 방이 딱 된 거예요. 아, 요번에 제가 이제 제대로 보필을 해가지고 만회를 해야 되겠다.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색을 탁 차고 이제 더운 나라니까. 야, 종하야 선수건 예. 야, 안경 좀 받아라. 예. 안경 형님이 이제 딱. 야, 종하야 안경 예. 딱. 분명히 제가 색에다가 안경을 넣었는데 분명히 내가 자크를 채웠는데 안경이 없어졌어. 파타야 해변가인데. 그래가지고 그냥 그 왔던 도로 돌아가가지고 해변가를 다 싹 뒤졌는데 없어. 어디서 흘렸는지 모르겠어요. 분명히 내가 자크를 잠궜는데 형님이 도수가 있는 안경인데 날이 점점 어두워지니까 형님이 참다 참다 야야 안경 하나 간수를 못해.
끔찍해요.
<laughs> 3박 4일인가를 계속 있으면서 아주 그냥 어떻게 지난지 모르겠는데 싱글벙글의 김혜영 선배가 너무 안쓰러워서 오빠 선글라스인데 이게 도수가 있는 거야, 이거라도 좀 써. 그래 줘봐봐. 어두운데 도수가 있으면 뭐해, 선글라스인데. 너 성질나가지고 너 안경도 제대로 못 간수하고 막 그래.
생각할수록.
그래가지고 잘하려고 했는데 정말 잘하려고 했는데 어디로 갔는지 왜 빠졌는지 지금도 모르는데 그래서 이제 한국에 왔어요. 제대로 이제 만회를 해야 되겠다. 기회가 또 온 거예요. 오늘 늦게 촬영하고 방송국에 또 갔는데 코미디언실에 일본은 동생이 있어요. 진아라고. 6시면 퇴근해야 되는데 안 가고 9시인데도 남아있는 거야. 너 왜 남아있니? 홍렬 형님이 출연료를 가져간다고 얘기하라고 했대.
너 가. 요때 이제 많이 하려고 홍렬 형한테 내가 형한테 전달해 줄게. 그래도 돼요? 아, 걱정하지 마. 딱 출연료 받아가지고 안 오시는 거야. 근데 집을 알거든. 집에다 딱 갖다 드리면 되겠지. 그때 제가 성남에 살 때고 형님은 반포에 살 때야. 이제 올림픽대로에서 반포대교로 딱 갔는데 사고가 났는지 40분 정도를 안 움직이고 조금씩 움직이면서 들어가질 않는 거야. 벌써 이제 10시 다 됐지 그때가. 내일 아침에 또 촬영이 6시까지 또 나와야 되거든. 새벽 6시까지. 내일 아침 어차피 일찍 오니까 그때 들어도 괜찮겠다 생각하고 이제 빠져나와가지고 이제 성남으로 들어간 거예요. 딱 도착하니까 저의 단짝 완섭이가 전화가 딱 왔어요. 종아 어디냐? 지금 금방 집에 도착했어. 너 홍렬 형이 너 죽인대. 뭐라고? 뭐 네가 뭐 출연료 가져갔다면서. 그 길로 끊고 성남에서 MBC까지 여의도까지 35분 만에 왔어. 신호고 뭐고 뭐 고속도로 막 질러가지고 막 왔다 와가지고 다 갔더니 갔대 집으로. 가가지고 이제 과일 하나 좀만 거 사가지고 집에 띵동띵 눌렀어 이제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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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좀 뭔가 잘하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꼬이고 꼬이고 3종까지 간 거예요. 야, 이렇게 되는 사연이 있습니다.
너무 열심히 하셨네.
홍렬 형 보면은 종아야 너 옛날에 그 뭐 있었잖니? 예. 첫 번째는 종로에서 티켓 사건이 있었죠. 따로따로 끊어가지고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뭐 나중에도 뭐 하나 있지 않았니? 태국에서 안경 사건이 있어. 그렇지, 그렇지. 근데 말이야 또 뭐 하나 있지 않았을까? 출연료 사건이 있었습니다. 그렇지, 그렇지. 야, 그 옛날 얘기구나. 그러면서 항상 가끔 만나면 이렇게 했는데 실수를 해가지고 속에 이렇게 남아있는데 제대로 한번 풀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화 안 내주시고 또 지금 만나면 그냥 옛날 추억으로 재밌게 이렇게 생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형님한테 만회할 수 있는 일이 꼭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실합니다. 형님 건강하시고요. 자주 연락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. 자, 여러분들도요 실수하지 마시고요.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종하TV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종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